네, 우리 송창권 위원장님 바쁘셔갖고 제가 잡는 시간에 번외편까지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이 얘기를 참 하기가 좀 씁쓸한데, 제주도 개발공사 그러니까 제주도 환경도시위원회 안에 제주도의 그 담당이 있고, 담당에 제주개발공사도 포함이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저희들 소관입니다.
어쨌든 삼다수라든지 증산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뭐 이런 다루는데, 삼다수 제가 좀 직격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뭐 독자분들 혹시나 기분 나빠할 수도 있는데, 개발공사가 큰 헛방질을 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제가 지금 욕을 하고 싶은데, 방송이라 욕을 못 하겠는데,
아, 예. 욕 들을만 합니다. 예.
10여 년간 제주도의 그 골프 꿈나무들 키우고, 그 다음에 그 브랜드 가치가 높으신 그 선수들 언제 제주도 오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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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갤러리들이 언제 보겠습니까? 제주도 갤러리들이 육지까지 가서 그 돈 들이면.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개발공사가 취지 삼다수 마스터즈 자체가 어쨌든 꿈나무들 키우고 <clears throat> 제주도의 뭐 골프 발전, 그 다음에 그로 인한 경제 효과, 뭐 관광 효과 이런 거 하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왜 그런 행동을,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지만 수도권에서 개최하겠다?
예. 그러게 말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위원장님한테도 제가 이럴 수가 있습니까?
예.
이렇게 전화를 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그 상임, 뭐 도의회 상임위원장으로서, 예, 주무 뭐 위원장으로서 이번 상황에서 어떻게 보시는지.
네. 네. 예. 저는 한마디로 뜬금없다, 뜬금없다 이렇게 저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 얘기는 가령 지난해에 좀 10회가 되는데 지난해에 업무 보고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 결산도 좀 했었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원래 지금 좀 이따가 이제 21일 날, 아, 22일 날 되네요.
예, 예, 예.
22, 예, 목요일 날 지금 제주 특별자치도 개발공사로부터, 즉 이제 삼다수 회사 개발공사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습니다.
목요일 날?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이렇게 업무 보고할 때에 앞으로 이제 이런 이런 방향으로 좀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라든지 약간의 언질이라도 있으면 모를까요? 그러면 없었죠.
아, 언질이 한 번도 없었어요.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뜬금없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아.
이게 10년이면 저는 평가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뭐 작년 같은 경우라면 한 25억 정도 예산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이때까지 10년 정도 이끌어왔으니까 평가를 해서 앞으로는 어느 방향으로 좀 이끌었으면 좋겠다라든지 좀 나와서 부족한 건 뭐니까 좀 더 보강을 해야 됐다든지, 예, 잘한 것은 더 이끌어 간다든지 이렇게 지금 나와서 이래서 도민들에게도 좀 알려지고, 또 우리 의원들도 같이 우리 소관 상임이니까 의원님들 좀 설득도 시키고 이러면서 점차 어떤 다른 방향을 모색을 한다는 건 좋아요.
음,
그런데 갑자기 지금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건 완전 뜬금없는 이런 행동이다.
음, 음, 음.
그리고 아까도 이제 국장님께서도 말씀했지만은 이제 그 골프로 인해서 우리 나름대로의 기여들을 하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스포츠 관광도 하고 골프 꿈나무들도 키워가기도 하고 또 도민들도 즐기기도 하고, 예.
네, 네,
그리고 심지어 외국에서 아니면 육지에 있는 국내에서라든지 오셔서 제주도를 한 번 더 관광도 하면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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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삼다수 공장도 한 번 더 가보기도 할 수 있으면 기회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여의 부분들이 있을 텐데 이것은 전혀 무시하고 뭐 다른 차원으로 뭐 이제 마케팅 차원으로 변경을 시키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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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회적 공헌의 입장에서 이거는 마케팅 부분 조직 개편도 이루어졌으니까 지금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말 한마디 없이 그냥 바로 외부에서 들려지는 것은 저들 입장에서는 황당했죠.
음, 음,
그래서 이 부분들은 도민들로부터도 욕을 얻어 먹어야 될 거고요.
음,
또 다른 곳에도 우리 의원님들도 대부분 좀 저도 의향을 좀 물어봤거든요.
예, 예,
예, 그랬더니 뭐 거의 100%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근데 어쨌든 결론은 삼다수 개발공사에서 결론을 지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이 부분들은 재고를 좀 해야지 이렇게 해서 강행해서는 절대 안 된다.
음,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결국 지사님께도 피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고 제대로 잘하고 심도 있는 논의를 좀 하기 바란다.
음, 음, 음,
이렇게 부정적으로 저도 이제 상임위원장으로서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보류한다고 좀 얘기 나왔더라고요.
네.
예.
결국엔 22일 날 목요일 날 한번 폭풍가 치겠네요.
예, 좀 아마도 의원님들이 벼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전 위원장으로서 뭐 좀 지켜보긴 하겠습니다만은, 예, 예.
뭐 중재하시겠지만, 예,
그런데 제 생각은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거는 뜬금없고 황당하다.
음,
그리고 주민의 수용 부분도 전혀 고려치 않는 일방적인 그런 결정은 우리 제주 삼다수를 그렇게 아끼고 이런 개발공사에 대한 사랑의 마음, 이렇게 애정의 마음이 있고 자랑스러워하는 이런 부분인데 도민들의 의향도 놔두고 그렇게 결론되는 것은 도민의 정서에도 맞지 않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음, 음, 음. 참 기분이 나쁜 거는 뭐냐면은 일반 사기업이면 그럴 수 있고, 그 삼다수가 도민의 혈세에 태어났고 도민이 먹는 공공의 자원을 그걸 가지고 어쨌든 뭐 그 개발공사라는 튼튼한 틀을 세우는데
그렇죠. 예. 예. 그럼요. 예, 예, 예.
마케팅 차원에서. 근데 내가 취재를 해보니까요. 직원들은 그런 생각 없는데 아주 높으신 분들이 제주도 정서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높으신 분이라면 사장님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까놓고 얘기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사장님. 예.
<laughs> 예, 예,
사장님 정신 차리십시오. 한번 도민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생활을 하셔야지. 한라산 높은 데만 혼자 올라가서 그러시게 하지만 좀 소통을 하시고 직원분들하고, 직원분들은 상당히 난처하더라고요.
음, 예,
욕을 대표 가기 전에 어쨌든 직원들 거치다 보니까, 근데 직원분들은 여전히 제주도에서 해야 된다.
음,
취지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공기업이다 보니까 근데 문제는 제가 취재하다 보니까 이게 중장기적으로는 서울로 가야 된다고 내부적으로 뭔가 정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갖고.
그러니까 저도 그 부분에서는 지적을 했습니다. 우선 평가를 제대로 해라. 그래서 부족함, 현재 마케팅, 조직 개편하면서 마케팅부가 이제 그 총괄 본부가 되면서 아마 공격적으로 좀 하고 소비 시장에 직접 들어가서 좀 하겠다는 이런 생각 갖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것으로 인해서 이 마스터즈 대회를 활용을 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것으로 그런 적극적인 마케팅을 해나갈 것인지 그거는 판단을 해봐야죠. 근데 답을 마치 답정너처럼 내놓고 그렇게 이끌어 가겠다고 하는 거는 그건 맞지 않고요. 뭐 만약에 그렇게 되면 뭐 그런 결론을 뭐 현재 결론 내린 게 무슨 뭐 몇십 년 동안 그분이 계속 있을 거 같지도 않은데, 예, 그거는 중장기적인 계획 세울 때도 좀 더 신중하게 좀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얘기 좀 듣고.
하여튼 개발공사에서는 공사의 설립 취지 그게 필요고, 이 삼다수 마스터즈뿐만 아니고 전체적으로 사업하는 거 보면 상당히 공익 활동을 많이 하거든요, 개발공사.
예.
그런데 만약에 이런 논리라면 삼다수를 많이 사 먹는 데가 경기도하고 수도권이다. 그럼 거기서 공익사업 하겠습니까? 거기서 뭐 청정 환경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뭐 죽기 기능 하겠습니까?
예, 그러게.
참 이 취지 자체를 전혀 모르고 공기업이라는 개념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처음 2014, 예. <laughs> 2014년도에 할 때에 스포츠 관광이라든지 지역 경제 활성화 뭐 이런 차원에서 이걸 도입을 하고 또 우리 삼다수가 어떤 공유 자산을 통해서 이렇게 판매하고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은 이 지역으로 다시 환원이 돼야 된다. 이런 측면이 좀 강해서 이제 기여 차원으로 우리 삼다수 마스터즈 대회를 열게 된 건데 이런 취지는 놔두고 이거 어느 정도 좀 되고 있으니 이걸 마케팅 차원으로 해서 이용해 하겠다. 이거는 좀 좀 다른 차원이다. 그래서 마케팅 관련한 부분으로 좀 하고 싶으면 다른 아이디어를 내서 더 활성화시켜 나가고 그럴 필요는 있지 않는가, 별개로라도.
음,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그 개발공사 조직 개편 당시에 이 마스터즈를 사회공헌에서 마케팅팀 옮겼을 때 뭐 의회 내에서 다른 얘기 없었나요?
네. 전혀 우리 조직 개편할 때 그런 관여들은 못, 원래 이게 관여되는 조직은 아니죠. 공사하기 때문에 만약에
어, 예. 아니, 그러니까 먼저 보고를 어쨌든 공사에서 하니까 의회,
아니요, 그러지는 않았던 걸로 좀 알고요. 조직 개편한 것은 알고 있죠. 예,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쨌든 기업이지 않습니까?
음,
기업이니까 우리 의회 차원에서도 경영의 그 약간의 독립성이라든지, 예, 자율성을 좀 이제 존중할 수밖에 없는 처지긴 하고요.
음, 음,
그러나 이제 공기업 내에서 우리 예산이 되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이제 나름대로 그 뭐 지도 감독하에 나가는 이런 입장에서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는 꼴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장 임명 권한이 뭐 도지사에게 있기 때문에 도지사님이 이런 부분도 잘 살펴봐 줘야 되겠다.
음,
좀 뭐 이렇게 세부적으로 하나하나를 다 지적하면서 좀 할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이제 큰 틀에서는 이런 방향으로 좀 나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지도도 좀 필요하겠다.
음, 음, 음.
왜냐하면 우리 사장님이 지금 예, 원래 이제 여기서 계속 계셨던 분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런 지역의 정서도 좀 알아야 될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어지긴 합니다.
예, 예, 예. 주변에 임원분들이 좀 사장님한테 그 취지나 이런 걸 좀 설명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 어쨌든 간에 공기업하면서 사장님이 제주도의 그 여건을 잘 모르다 보니까 이런 실수할 수 있는데 옆에 분들이 보자 해야죠, 똑바로 얘기를.
음, 음. 지금 현재 우리 그 대표이사 사장님은 주택 관련한 전문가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삼다수 개발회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이기 때문에 그 범위 속에서 삼다수가 하나 있는 거고 다른 사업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삼다수가 워낙 하나의 거기가 뭐 거의 98%, 9% 가까이 뭐 95% 이상, 예, 그렇게까지 예, 그렇게 예산도 그 부분이고 또 사업의 내용도 그렇게 좀 되고 그러니까 아마 그거를 계속 그 지금 그거를 활용을 하려고 그러는지 모르지만은 그 부분 때문에 저는 오신 사장님이 아니라고 보거든요.
생수시장 부동의 일이니까. 예. 음,
이제 LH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는 삼다수 파는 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이런 주택 관련한 부분이 우리가 좀 약하니까 예, 이 부분에 전문가를 모셔왔기 때문에 이쪽을 강화하고 할 생각을 해야지 괜히 여기를 건드리면서 다시 다르게 방향을 하기보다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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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쪽에 원래 모셨던 취지가 좀 있으니까 그 장점을 좀 활용을 해서 그쪽 분야를 좀 더 키워나가면서 그야말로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라는 이름이 맞아야지, 안 그러면 삼다수 공사로 해야죠.
그러니까 그거 특히 이분들이 간과한 게 뭐냐면 개발공사의 삼다수는 제주도만 유통하거든요.
음, 음,
그 외에는 지금 현재 광동이어죠.
예,
광동이 하는데 수도권 파는 거 그거는 광동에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광동에서 뭐 LPG를 만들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아, 그래서 아마도 그 광동에서도 좀 기여하겠다는 얘기는 좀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아니 이분 이 개발공사 임직원분들이나 이런 말 하면 죄송하지만 임직원들이 개발공사의 사업 영역, 그 다음에 취지 이런 걸 전혀 모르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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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과합니까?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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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지적입니다.
예.
왜냐하면 저희들이 업무 보고를 이제 조만간에도 받겠지만은 예산이라든지 그 분포 보면요.
음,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진 게 맞죠.
음,
그리고 뭐 삼다수 부분이 완전히 중심되어 있는 공사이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오영훈 도정에서도 그 부분은 지금 많이 됐다. 물론 더 키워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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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더 해외 개척도 좀 하고 동아시아 지역도 더 많이 개척을 해 나가야 되는 것은 맞는데 예, 지금 이제 이런 개발 부분이나 쪽에 예, 그러니까 뭐 주택 관련한 부분 자꾸 말씀드려집니다만은 그쪽 분야에 대해서 좀 더 키워야 된다.
음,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괜히 이제 우리 혼란스럽게 실이 다른 쪽으로 좀 얘기를 나와 버리니까 그 문제를 좀 지적을 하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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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그냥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거 취지를 이해하고 이번에 22일 날 그 보면서 만약에 개발공사 자체에서 전혀 움직임이 없다 하면 기획으로 뭐 관광부터 시작해갖고 관계자들 뭐 릴레이 인터뷰를 시켜 이런 식으로 해갖고 도민들이 인식 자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제발 좀 정신 좀 차렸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번외로 우리 위원장님 바쁘신 지금 막 어디 가셔야 되는데 제가 좀 붙잡고 있는데 하여튼 번외로 해갖고 이렇게 시간을 하는데 너무 심각한 상황이라 갖고 제가 번외를 만들었습니다.
예, 예. <laughs> 아닙니다. 저는 뭐, 예, 예, 예,
그러니까 삼다수 마스터즈 개발공사 참 잘했고요. 잘 만든 대회임에도 그리고 브랜드 가치도 굉장히 세고요.
예.
예.
지금 우승 상금이 10억입니다.
예, 우승 상금뿐만 아니고 어디 그분들이 제주도에 한꺼번에 오실 수 있겠습니까?
비용은 한 25억 넘게 들고 있고. 음.
또 그분들이 직접 꿈나무들을 직접 가르치고 참 안타까워서 이 번외편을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